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부산 경남이 함께 낳은 정치인이십니다. 후보직속 지방분권 혁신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두관 의원님, 김두관 전 의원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짧게 부탁드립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가까운 김해 양산에서 오신 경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후보 직속 지방분권 혁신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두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재정 의원께서 짧게 하라고 그래서 간단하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가 걱정도 참 많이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6월 3일 반드시 내란 세력을 종식해야 되겠죠. 그런데 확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의 원내대표인 권성동 위원이 얼마 전에 보니까 김문수로는 절대 안 된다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손학규 전 대표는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나 민생을 위해서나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확실하게 당선되기 위해서 지지를 오늘 아침에 선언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고, 부산에 나온 정치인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달라고 성남시민 분당 구민들에게 열변을 토하고 계시고, 어제 보니까 한기호라고 강원도 출신 삼성장군 국회의원이 있는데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확실하게 지키겠다, 필상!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부산 경남 울산은 늘 역사의 중심에서 역사의 고비고비마다 대한민국 역사를 바꾸는 주역이었습니다. 부마항쟁을 통해서 박정희 정권 몰락을 시켰듯이 이번 6.3 대선을 통해서 확실하게 제4기 민주정부를 수립할 수 있도록 부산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기호 1번 이재명을 도와주시고 선택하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정말 경륜이 묻어나는 말씀이셨습니다. 굵고 깊게 그리고 울림 있게 말씀 주셨습니다.